안녕하십니까. 드디어 또 그죠, 예, 공짜 나눔 네 명 그 오늘 추첨한 날 아이겨. 예, 그리고 내가 또 당부의 말씀 좀 드릴라고 또 그죠, 예, 공짜 나눔 추첨하기 전에 내가 그죠, 예, 당부의 말씀 드릴라고 이제 또 이제 그 몇 가지 이제 당부의 말씀 좀 드리시다. 내일 오전에 어, 꽃화분 또 그죠 나왔잖니. 그래갖고 오늘 나왔는데 내일 아침에 꽃화분 그죠, 예, 그 왕창 칠십 퍼센트 할인 그거 이제 내일 아침에 찍어 줍시다. 예, 내일 아침에 그 기대하소. 예, 기대하고 또 오늘 이벤트 당첨자를 발, 발표하기 전에 그죠, 예, 요거, 예, 요거 보여줄라고요. 예. 이벤트 당첨 상품은 여기서 택배로 무료로 보내줍니다. 그리고 닉네임 글 확인하시고 그죠, 당첨자는 닉네임, 주소, 성함 해갖고 요, 요, 요 번호로 요래 그죠, 예, 문자 주시면 됩니다. 예, 당첨, 그리고 당첨됐는 분은 당첨됐다고 그죠, 댓글을 꼭 남겨주소. 댓글 안 남기면은 그죠, 무효될 수도 있습니다. 예, 그리고 이제 그 당첨 안 되는 분들도 그죠, 예, 댓글 많이 남겨주소. 축하한다고 그죠, 예. 그리고 이제 일 번부터 한번 당첨 발표를 한번 해보시다. 예, 내일, 내일 오전에 또 꽃화분 올라가는 거 기대하세요. 예, 왕창 칠십 퍼센트에다가 또 내가 뭘 해줄지 모르잖니까. 예. 자, 이제 꽃화분. 그리고 이제 요 이제 당첨자 발표 그죠, 예, 첫 번째 과연 대망의 당첨자는 누가 될까요? 뚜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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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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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빠라빵 빵빵빵 빵빠라빵. 기대하소. 과연 대망의 첫 번째 당첨자는 누가 될까요? 쿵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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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덕. 예, 첫 번째 당첨을 축하드립니다. 가을이 오면 유기들을 그저야 얼마나 이뻐지니까 우암도에 항상 응원, 응원합니다. 일어납니다. 예, 첫 번째 당첨을 축하드립니다. 대망의 두 번째 당첨은 누가 될까요? 뚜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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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나오면 쳐들어간다. 궁저러 궁저. 궁금하이게요? 예, 궁금하면 그죠, 이제 좀 올라가고 이제 천원이시다. 예, 천원이고 나는 또 요거 이제 이래 찍어주고 그죠, 예, 또 오늘은 막걸리가 아니고 예, 소주 한 잔 간단하게 먹고 그죠, 푹 자고 내일 새벽 일찍 나가고 일 좀 하고 그리고 영상 찍어줍시다. 예, 내일은 또 꽃화분 그죠, 멋지게 나왔는가 그거 이제 내가 또 이벤트를 또 해주잖니까. 예, 기대하셔도 좋으이다.
두 번째 당첨자는 누가 될까요? 과연 쿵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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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덕, 그죠? 가고 싶다, 얼마나 욕심이 나는지 모르겠다, 이런. 야, 두 번째 당첨을 축하드립니다. 세 번째 당첨자는 과연 누가 될까요? 요요요 요요요, 소주가 부릅니다. 요요, 한잔 하라고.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, 한 잔에. 그죠? 예, 내가 쏜다. 예, 자, 과연 세 번째 당첨자는 누가 될까요? 빵빠라빵 빵빵빵빵 빠라빵 해갖고 가을이, 그죠? 오긴 오나요? 매일, 그죠? 매일매일 열대야입니다. 해놨습니다. 예. 세 번째 당첨을, 그죠? 축하드립니다. 예, 과연 네 번째 당첨자는 누가 될까요? 아, 근데 진짜 올여름에 많이 더웠습니다. 그죠? 아직도 덥니다. 내가 봐서는 뭐 구월 이제 한 일 일, 이 일 이래 돼야 더 시원해질 것 같습니다. 그 요번 주 이제 다가오는 요번 주는 안 되고 다음 주 돼야 시원해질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우연히 이제 뭐 일주일 정도 남아서 이게네. 항상 건강 챙기시고, 그죠? 예, 그죠? 예. 그 건강이 최고 아니죠. 건강하면 또 이제 다시 이제, 그죠? 예. 그 활력소를, 그죠? 예. 힘을 내 갖고 또 다육이를 키울 수 있지 않니까. 예. 우리도 이제 그 다 다음 주 되면은 이제 다육이, 그죠? 예. 정리정돈 다 해갖고 추석 전에 다 끝내갖고 또 이제 열심히 또 이제, 그죠? 예. 농사도 짓고 작업도 하고 또 화분도 만들고 해야 됩니다. 예. 이게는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한번 힘내 보시다. 예. 자, 과연 마지막 대망의 네 번째 당첨자는 누가 될까요? 쿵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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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덕. 그죠? 가을엔 다육이 분갈이 하는 계절, 의미 있고 뜻하게 일하고 이래 합니다. 예, 네 번째 당첨을 축하드립니다. 예, 오늘도 이래 네 번째 당첨자까지 이래 발표했습니다. 예, 오늘도 고생하셨고, 그죠? 예, 마지막 남은 주말, 그죠? 몇 시간 안 남았지만은 편안하고 행복한, 그죠? 예, 저녁 밤 되시기 바랍니다. 예, 또 다음에 내일 보시다. 예, 내일 또 이제 기대하소. 예, 간이데이.